파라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자 작업반장들은 모세를 원망했어요. 너가 예배한다는 말만 하지 않았어도 우리에게 아무 일도 없었을 거야. 괜히 예배한다고 해서 우리만 더 힘들게 됐잖아. 모세는 하나님 앞에 바른 일을 했지만 사람들은 모세를 욕하고 미워했어요. 하지만 모세는 사람들하고 싸우지 않고 하나님과 의논했어요. 왜냐면 모세에게 이 일을 시킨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셨기 때문이에요. 하나님이 보시기에 바른 일을 했다 하더라도 당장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친구나 부모나 형제가 나를 원망할 수도 있어요. 사람들이 비난하더라도 싸우지 마세요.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이라면 하나님과 의논해 보세요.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거예요.